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저 오늘은 플럭스 코인의 삼월 초 긴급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먼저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 달에 천이백오십 원의 윗꼬리 달고 조정받고, 그리고 천이백오십 원과 천오백오십 원 가격대의 저항대를 계속해서 돌파 못하고 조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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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받았던 상황인데, 자, 갑자기 삼월 사일 기준으로 대량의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이 신고가 자리를 돌파하는 어, 이제 흐름이 일시적으로 나왔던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짝 시세지만은 누군가가 가격을 끌어올렸고 다시 그 끌어올린 캔들의 눌림목까지 조정을 받았다라는 것은 천이백오십 원짜리를 깨지 않고 다시 천오백오십 원의 매물대를 돌파한다면 한 번 더 뭐가 들어올 때, 거래량과 수급이 들어올 때 한 번 더 큰 시세 분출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플럭스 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 잘 수립하시고, 만약 플럭스 코인에 한 번 더 세력들의 장난질이 보여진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으로 잘 네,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특히나 우리 플럭스 코인의 고점에 이제 잘못 물렸습니다, 물렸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의 네, 물려 계신 분들의 평단 비중 남기셔서 실시간 추가 전략들 그리고 대응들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플럭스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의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월 이십사일 토요일에 추천을 드렸던 셀로코인은 이번에 천팔십 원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네, 단기간에 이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셀로코인의 타점을 보면요. 자, 이월 이십사일 토요일에 타점을 전해드리고 바로 다음 날이었던 이십오일 일요일 천삼백삼십 원까지의 이 거래량 터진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의 V자 반등이 나오면서 네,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의 단타 수익을 하루 만에 챙겨 나갈 수가 있었는데요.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이백만 원, 일억을 투자했다면 이천만 원의 단타 수익을 하루 만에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셀로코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을 드렸죠? 바로 네, 이월 이십일 화요일에는 골렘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골렘코인이 대박 났습니다. 자, 골렘코인이 지금 삼백사십 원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네, 단기간에 또 칠십오 퍼센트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요. 자, 골렘코인 이월 이십일 아침 시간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의 타점을 공략을 했는데, 자, 이월 이십일에서 이월 이십일일 오전까지 이십사 시간, 이십오 시간 동안에 삼백사십 원에서 우리 육백 원 정도까지, 오백구십오 원까지 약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네, 수익 실현이 됐고요. 자, 이제 칠십오 퍼센트의 상승률이면은 천만 원만 투자해도 칠백오십만 원이고, 이렇게 한 달 동안 딱 다섯 번만 매매해도 삼천만 원 이상의 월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니까요. 자, 급등 나올 수 있는 우리 돌파 자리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과 그리고 과거의 저점을 다진 캔들의 눌림목까지 빠졌다가 반등하는 구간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에 대한 단타 타점들을 계속해서 네, 우리 추천 사인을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일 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플럭스 코인은 웹 삼 점 영 개발자를 위한 탈중앙화 클라우드 컴퓨팅 네트워크를 제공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어쨌든 프로젝트 팀은 웹 이 점 영 클라우드 컴퓨터 솔루션 제공자인 에이더블유에스, 구글 클라우드와 같은 경쟁 상대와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한다. 그래서 웹 이 점 영 시대의 클라우드 서비스는 아마존 웹 서비스와 구글 클라우드인데 웹 삼 점 영 시대에서는 누가 될 것이다. 플럭스가 될 것을 목표로 좀 도전을 해보겠다라는 포부를 가지고 있는 암호화폐가 되겠습니다. 자, 시가총액은 오천억 정도까지 지금 올라온 상황이 되겠는데요. 자, 오늘 장중에 삼천삼백 원까지 올라오면서 시총 일 조를 찍고 빠졌습니다. 그에 따라서 플럭스 코인의 시가총액 일 조 다시 달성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오늘 네, 차트 분석 진행을 해볼 예정인데요. 자, 먼저 일봉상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먼저 이번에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선을 가지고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우리 목표가를 좀 타겟을 해보면은, 자, 이번에 매물대, 자, 천오백오십 원과 천육백오십 원의 저항대 돌파 여부가 중요했는데 거기를 바로 돌파하면서 어디까지? 이천이백오십 원까지 상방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천이백오십 원을 바로 돌파하면서 어디까지? 삼천이백오십 원까지 네, 상승이 나왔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다시 저항대를 찍고 낙폭을 확대하고 지지선 깨고 낙폭을 확대하고 지지선 깨고 낙폭을 확대한 자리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요 지지선을 깨지 않고 기술적 반등 시 현재 우리 플럭스 코인에 대한 목표가는 일 차 천육백오십 원, 이 차 이천이백오십 원, 삼 차 삼천이백오십 원 캔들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서 주요 변곡 자리들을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분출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임의적으로 천육백오십, 이천이백오십, 삼천이백오십짜리 여러분들이 돌파 여부 체크하시면서 돌파하면 홀딩, 꺾이면 매도, 돌파하면 홀딩, 꺾이면 매도 전략 세우면서 여러분들 고가 매도 전략들 잘 세워가시기 바라겠고, 자, 밑으로 우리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을 좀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면은, 자, 이번에 이제 한 시간 분봉상 대량 거래 터진 캔들이 대략 천삼백팔십 원이고요. 그리고 그 이전에 밑꼬리 캔들이 대략 천삼백 원 캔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에서는 자, 천삼백 원, 천삼백팔십 원 가격대의 저점 가격대 위로 누군가가 가격을 의도적으로 끌어올렸고요. 자, 그렇게 한번 시세가 폭발됐다가 그 시세를 반납한 눌림목에서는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보다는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현재가 기준 천삼백 그리고 천삼백팔십 원 기준선 잡고 이 가격을 안 깨고 반등하면 눌림목 매수 타점으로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십오 분 봉상 단기적 관점에서는 천사백오십 원 가격이 일 차 지지선이니까 밑으로는 천사백오십 그리고 천삼백에서 천삼백팔십을 일 차 지지선, 이 차 지지선 잡고 이 변곡 자리를 안 깨고 반등하면 홀딩, 그리고 저점 매수, 추가 매수, 재공략 기회를 잘 활용하시고 단기적 목표가 천육백오십 원, 그리고 추가 목표가는 어디까지? 자, 이천백 원에서 이천이백오십 원까지 일 차 저항, 그리고 이 차 저항, 그리고 삼천이백오십 원까지 상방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우리 플럭스 코인의 현 시점 드라마틱한, 네, 우리 시세 분출 이후에 급락한 자리에서의 지지선 저항대 체크해 드렸는데요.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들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 자, 실시간 타점들은 그리고 올바른 전략들 계속해서 소통방에서 이야기 드릴 거니까 플럭스 코인의 홀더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플럭스 혹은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타점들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조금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 보유 중인 코인들의 평단가, 비중, 그리고 어떻게 어떤 부분들이 궁금한지에 대한 부분들을 문자로 사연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 영상들 그리고 카톡방에서 우리 실시간 전략들까지 추가 전략들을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자, 반감기까지 들고 가도 되는 코인들은 여러분들 계좌 운명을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꿔갈 수 있도록 추가 대응 전략들 잘 세워가시고요. 가망이 없는 코인들은 교체해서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로 여러분들 교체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반감기까지 한두 달 정도 남은 시점에서 단타로 최대한 극대화시킬 수 있는 우리 수익 챙길 수 있는 전략들을 네, 추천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더 그래프 코인 같은 경우는 이월 십칠일 이백육십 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이 코인도 육십 퍼센트 정도의 이제 폭등이 나오면서 이천만 원을 매매했다면 뭐 단기간에 천이백만 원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월 이제 십칠일 이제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하고 눌림목 구간에서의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이백육십 원 밑에 가격에서 충분히 매수 기회를 주고, 그리고 나서 이월 십칠일부터 언제까지? 이월 이십일일까지 오 일 동안, 그리고 이월 십칠일부터 언제까지? 이월 십구일 동안 이틀 동안 폭등, 오 일 동안 폭등하면서 최근에는 사백삼십 원까지 약 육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불과 일주일 만에 노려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아직도 이제 추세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제시해드리는 지지선을 깨지 않고 우리 사백삼십 원을 돌파한다면 현재 육십 퍼센트 수익이 아닌 플러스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어, 여러분들이 이미 폭등한 코인들 고점에서 꺾일 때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올라갈 코인들에 대한 상승 초입에서 네, 제가 계속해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우리 반감기 앞두고 네, 계좌 수익 그리고 여러분들 인생 역전의 기회들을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단타 코인들 그리고 반감기 이전에 저점 매수 베팅해야 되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